이처럼 장애인에 대한 우리 사회의 차별과 편견을 없애기 위해 학교 현장에서는 장애 이해 교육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올바른 가치관을 길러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김도훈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ㅈ이거든. 지읒에서 이렇게 흔들면 뭘까요? 즐겁다. 자,
장애 이해 교육이 한창인 초등학교 수업 시간. 한글 자모를 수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먼저 배우고 자신의 이름도 직접 수어로 표현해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가 되고 싶어요.
장애인의 날을 맞아 장애 이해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수어는 물론 점필, 점판을 활용해 점자 명함을 만들어보고 장애가 있든 없든 성별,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물건을 만드는 유니버설 디자인도 해봅니다.
초등학교는 작은 사회잖아요. 그래서 이 작은 사회에서 장애가 있는 친구들과 잘 지내고 나면 큰 사회에 나가서 이렇게 편견 없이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교육당국은 일회성 장애 이해 교육이 아닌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방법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장애 체험을 직접 해본다든지 또 안 그러면은 그 백일장, 또 안 그러면 장애 이해 교육을 할 수 있는 드라마 시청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이제 활용을 해서 장애 이해를 넘어서 장애 공감을 할 수 있는.
우리 미래 세대들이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면서 차별과 편견 없는 세상을 만들어주길 기성세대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도훈입니다.